게임 방송?
어, 그 게임 방법을.
음, 게임할 때는 똑같은 게 나와야지 맞추는 거고, 똑같은 게 나오고 나서, 그런 다음에 똑같은 게 나, 나오고 나서는, 음, 또 한 번 더 하는 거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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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맞아.
그리고, 음, 어, 저기, 음, 안 나오면, 이렇게 똑같은 게 만약 이렇게 안 나오면, 바로, 바로 다른 사람한테
만약에 똑같은 게 안 나오면? 응, 응, 응.
다 줘야 돼.
순서가 너, 순서가, 순서가 바뀌지?
수, 수성아 바, 어, 이렇게 맞춰보는 거예요.
여기는 공간이 좀 좁으니까, 음,
근데 이렇게 하면은, 이렇게 하면 여덟 개를 맞춰. 해,
여덟 개 말고 이렇게 옆쪽으로 길게 해보자.
이, 이렇게 하면은 여덟 개를 해야 된대요. 하나, 둘, 몇 개인지 한번 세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일곱 개밖에 없네요. 한 개 더, 여덟. 여덟 개를 이렇게 맞추면 점점 똑똑해질 거예요.
점점 똑똑해져?
이, 그리고 이걸 다 맞추면은 엄청 똑똑한 유명가가, 어, 과학자가 될 것 같은데요?
응. 하나, 여기는 이렇게 옆으로 하자.
빨리 이걸 다 맞춰볼까요?
여기 위에 네 개까지만 하고.
안 돼!
아, 왜냐면은 저거 카메라에 안 나올 수가 있어서 이렇게 옆으로 돌려도 돼. 이렇게 해보자.
그래서 이렇게 해서 엄청 똑, 이걸 다 맞추는 사람은 과학자가 될 수도 있고 똑똑한, 똑똑한 이야기 발명가가 될 수도 있어요.
응, 응, 응. 어, 그래?
그래서 책을 잘 읽는 유명가가 될 수도 있어요.
응. 그럼 아빠랑 시합하자. 이거 아빠가 이기, 하윤이가 이기면은 아빠 뭐 해줄까 오늘? 그럼 이렇게 하자.
내, 내 손 들어주기.
소원?
어.
소원 말고 하윤이 소원이 뭔데?
내 손.
응.
여러분! 아, 여러분!
뭐 여러분이 나와? 소원하는데?
우리가 이 메모리글을 다 맞추면 내가 다 같이 가, 같이 마, 아, 같이 마, 아, 소원을 말해줄까요?
응. 이렇게 앉아.
아니면
그럼 이렇게 하자, 하윤아. 하윤이가 이기면 잘 때 책을 두 권 읽고 아빠가 이기면 책을 한 권 읽고 자게.
아니, 내, 내가, 내가 이기면 세, 잘때 색을 세 개, 세 개 있고, 두 개 있고, 아빠.
책이 너무 많아. 두 개, 그래. 아빠가 이기면 책을 하나도 안 읽고.
아니, 한 개.
하나도 안 읽고.
아니, 한 개!
알았어, 하나.
나도 아빠 손, 아, 나도, 아빠도,
세 개 깎았으니까, 어, 하윤이도 그렇게 하자고?
아, 응, 응.
그래, 알았어. 자, 가위바위보.
아, 야, 이보?
가위바위보. 좀 늦게, 너 바꾼 거 같은데? 보?
가위바위보?
아싸.
아이, 아싸!
너 먼저 해, 그러면.
아니야, 아니야.
너 먼저 해. 알았어.
<laughs> 맞지?
어, 아빠 까먹었다.
너 몰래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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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벌써
아, 아,
아, 깜짝이야.
아, 왜 이렇게 잘 기억이 안 나지?
안 잘 기억하. 나 이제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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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, 아빠 한 번 더 합니다. 이거 나, 나왔나?
아니야, 안 나왔어.
자, 하윤이.
뭔데?
못 봤어? 요거랑 그거 연필. 그 편지 쓰고 있는 거. 너 잠깐. 아니네. 아, 너 잠깐 좀, 좀 컨닝한 거 같은데? 아니야? 살짝 본 거 아니지? 살짝 본 거 아니지? 보면 안 돼. 정정당당하게 게임해야지. 악수. 악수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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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운이 좋아. <laughs>
자, 하윤이 차례. 아, 아니네. 아까 나왔던 거잖아.
한 개도 못 맞췄다. 너 그리고
응. 집중해야지, 집중.
집중.
음, 미안해. 아빠 운이 좋은데. 아빠 벌써 세 개 맞췄네. 오! 랄랄라 나왔던 것 같은데. 어디서 나왔을까요?
낀 거 같.
떨어진다. 에이, 아니네요.
아, 이건가 봐.
걔는 뭘.
양동이 있는.
어! 고마워, 하윤아. 고마워. 아빠한테 타자니. 여, 여기였나? 여기였나? 아! 봤어?
이거야.
아, 그거였던 것 같은데, 아빠도.
예.
드디어 하나 가져갔군요. 옆에 놓으세요.
키 제자.
응, 키재고.
그런 다음에. 아이, 왜 또 내지? 자.
이게, 이게 똑똑이었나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똑똑이야.
어, 알았어, 알았어. 잠깐만. 요거랑 요거.
반칙!
뭐가 반칙이야? 잠 나봐. 아, 그리고 이거 안 열었던 것 같은데. 케이크? 케이크 나왔나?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. 케이크. 아, 이게 개 밀리는 거다. 아! 좋아. 어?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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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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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둘 다, 둘 다, 둘 다 못 봤어. 어, 오케이. 안 떨어지게 조심하자.
아, 이거 안 뒤집었던 것 같은데.
오! <gasps> 말도 안 돼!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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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야, 이건 안 나온 거잖아. 안 나온 건 뭐 어쩔 수가 없지. 어? 스파게티? 스파게티도 안 나온 것 같은데?
안 나왔어. 아빠 무릎이 더 좋아.
가가멜.
가가면 아니잖아, 파파.
아, 파파랑 스머프, 여기 사다리. 걔 왜 자꾸 너 걔만 넘기냐? 아!
아.
아, 아, 아,
아.
아, 으, 이게 아니었다니.
<laughs>
아, 이런.
고마워.
이런, 이런, 이런.
너무 고맙다, 고맙기. 동점.
동점. 이거 소매를 좀 걷어야겠다. 하윤이가 소매 이거 하면서.
아.
아! 아, 뭐야, 또 뒤집었지? <gasps> 똑똑이 나왔는데. 히히히히. 똑똑이는 이거였지.
너무 좋아.
<gasps>
<laughs> 너무 고맙긴.
아, 헷갈렸다.
동점.
동점.
얘 새로 생긴 앤데.
그래?
원래, 원래 가가맨이 이 스머프, 어, 검은 머리 스머프를 만들었는데, 이런 여자.
응.
근데 그, 그, 그 파파가, 음, 얘를 이렇게, 이렇게 노란 머리로 변하게 해줬다.
응. 응. 잠깐만, 하나. 응.
아이!
아빠 못 봤어. 뭐였는데? 가가멜?
이거랑, 아,
가가멜. 어, 잠깐만. 아, 맞아. 역전이네.
야, 자,
어? 뭐 벌써 역전했었네? 자, 됐어. 다음 아이니 한 번 더.
예. 아니라고, 이거. 이거 한 번도 안 열었. 아, 열었는데. 이거 열었는데. 조금가.
어? 아, 아니네. 응! 아!
얘 내가 앞섰다. 더다.
으!
예.
으! 뭐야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잘해, 오늘? 이거는 아빠가 가져간다.
그래도 나한테는 함장
흥, 두고 봐. 역전한다.
두고 보게.
두고 봐. 역전한다. 예.
아이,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돼.
선물이. 아! 으, 그, 실수를 하다니.
아이.
<laughs> 거울? 거울은 얘, 얘지. 히히히. 다시 동점. 아닌가? 아니, 하나 앞선? 동점. 맞지? 어? 아니다. 아빠 하나 앞선다. 히히히. 어, 이거 벌써 처음인 것 같은데? 이럴 때는. 예! 끝까지 집중을. 이것도 처음이니까.
아니야, 내가 뒤집었어.
아, 그러니까 뒤집었는데 한 번 더 똑같은 게 안 나왔으니까 옆에 거. 하하하. 대역전인가? 사다리 없으니까.
아, 큰일 났다. 아, 아, 이거 큰일 났다. 한 방에 역전될 것 같은데. 어, 띠리리.
띠리리.
아하. <laughs> 미안. 이번에도 아빠가 이길 것 같은데.
그 다음에 한번 내 손, 내 손 들어주기야, 내가 이기면.
어, 아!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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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오, 뭐야? 동점이야? 다 보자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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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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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동점이야? 동점이면 어떡하지? 우리 동점은 어떻게 해결해?
맞아.
좀 안정, 안정해놨었는데?
<laughs> 그러게.
응? 동점이다.
뭐야!
완전 동점이다.
안 돼.
자, 아빠랑 가위바위보.
아, 가위바위보.
가위보.
<laughs>
에이, 뭐야. 그거 내면 어떡해. 다시.
가위바위보.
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아빠 한 번 이겼고, 마지막 한 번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<gasps> 하윤이가 이겼다.
그 다음에,
그러면 오늘 책 두 권 읽고 자자. 알았지?
음.